나이가 들어도 활기찬 성생활을 유지하는 방법. 안녕하세요, 친구여러분. 오늘은 나이가 들어도 성생활을 활기차게 유지하는 방법이라는 흥미롭고 중요한 주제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활기찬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되는 유용한 팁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들어주세요. 성생활의 중요성. 활발한 성생활이 인생을 더 행복하고 건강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맞습니다. 성생활은 육체적인 즐거움뿐만 아니라 삶의 전반적인 행복과 정신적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성생활이 활발한 노년층은 오랜 시간 숙성되면 더 좋아지고 비싸지는 고급 와인과 같다고 합니다. 그러니 성생활에서 오는 기쁨과 만족감을 만끽해보세요. 나이와 성기능. 자, 이제 나이가 들면서 겪을 수 있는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나이 때 우리 몸은 약간의 추가 관리가 필요할 수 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침실에서 흥미진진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많으니까요. 도움이 되는 약품부터 편리한 도구들까지 상대방과 나를 즐겁게 할 무언가가 있습니다. 하지만 제 말만 믿지 마시고 의사와 상의하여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을 찾아보세요. 행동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서적 친밀감도 마찬가지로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심리적 준비, 자신감이 핵심입니다. 친구 여러분, 스스로에 대해 좋은 감정을 갖고 성관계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한다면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몸을 사랑하고 현재 자신의 모습을 받아들이세요. 자신감은 최고의 흥분제입니다. 영화배우처럼 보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스스로 매 순간을 즐기며 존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파트너와의 관계, 소통은 훌륭한 성생활을 위한 비결입니다. 파트너와 대화하고 나의 욕구를 공유하고 파트너의 욕구에 귀를 기울이세요. 서로를 더 많이 이해할수록 침대 위의 순간이 더 좋아질 것입니다. 맛있는 요리법이라고 생각하세요. 올바른 재료가 모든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연구에 따르면 성생활에 대해 이야기하는 부부가 더 행복하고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자, 이제 파트너와 대화를 시작해보세요. 건강한 성생활을 위한 팁. 이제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건강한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은 활기찬 성생활을 위한 가장 좋은 친구입니다. 기운이 없으신가요? 빠르게 걷거나 맛있고 영양가 있는 식사를 하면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효과가 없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사회적 인식, 몇 가지 금기를 깨뜨려 볼까요? 성관계는 젊은이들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이제는 구시대적인 인식을 바꾸고 우리 나이대에게도 욕망과 권리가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할 때입니다. 성적 욕구를 우리 자신들을 젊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친구로 생각하며 즐깁시다. 친구 여러분, 나이가 들어도 성생활을 활기차게 유지하려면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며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복하고 건강한 성생활로 황금기를 마음껏 누리세요. 들어주셔서 감사드리며 최고의 삶을 살기 위한 더 많은 이야기들을 듣고 싶으시면 댓글, 구독을 잊지 마세요.